안녕하세요. 저는 널 위한 문화예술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예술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지연입니다. 저희 널 위한 문화예술은 이름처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밌고 쉽게 예술의 이야기를 만들어 오고 있는데요. 저는 예술 경영을 전공하면서 예술이 가지는 가치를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이곳 팀에 합류해서 함께 팀원들과 예술 콘텐츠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문화역서울 284인데요. 오늘 재밌는 전시가 열린다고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옆에 보시면 디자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사실 디자인 전시가 흔히 열리지 않다 보니까 오늘 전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전시 입장에 앞서 방역수칙도 꼭 지켜주세요. 저도 명단 작성하고 손소독제하고 입장하겠습니다. 이곳 문화역서울 284는 과거 서울 역사였던 공간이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한 곳인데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시 공간이 일반적인 미술관이랑은 완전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좀 이런 공간이 주는 새로움 때문인지 전시회 자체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는 것 같은데요. 또 이렇게 전시장에 들어서면 이런 다채로운 이미지와 또 활기찬 색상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디자인 전시라고 하면 좀 딱딱하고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또 이런 활기찬 이미지들 덕분에 저도 재밌게 전시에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시장 입장에 앞서서 예술과 디자인의 차이는 무엇일까 하는 궁금증도 생겨나실 것 같은데요. 이 둘을 가르는 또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가 바로 실용성입니다. 예술은 그 자체가 목적인 경우가 많고 디자인은 무언가를 위한 수단으로 많이 작용을 하죠. 물론 최근에는 이 둘의 경계가 흐려지기도 하지만 여전히 둘을 가르는 중요한 특성 중 하나 같습니다. 근데 또 다르게 중요하게 작용하는 이 둘을 가르는 기준이 뭐냐면 바로 사고방식인데요. 예술은 내 안에 있는 생각을 작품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고, 디자인은 밖에 있는 문제를 제품으로 해결하는 것에 가까운데요. 그렇다면 이런 디자인, 그 중에서도 공공디자인이란 과연 무엇이고 우리 삶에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를 찾아보는 게 이 전시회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는 디자인, 그 중에서도 공공디자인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공공디자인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공간 속에서 겪는 어려움을 디자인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을 의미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가 일상일 것 같은데요. 우리가 가장 자주 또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총 6개의 테마로 나눠서 그 속에서 공공디자인을 발견하는 것이 이번 전시입니다. 저도 한번 6개의 섹션을 따라서 저의 관점을 나누면서 전시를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공공디자인을 가장 자주 접할 수 있는 거리 공간에 와 있습니다. 사실 거리는 우리가 집 밖을 나서면 반드시 마주하는 공간이잖아요. 또 이런 일상적인 공간에서 어떤 공공디자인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제 옆에 이런 스마일 디자인이 하나 있는데요. 이것도 공공디자인 중 하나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 하수구에 쓰레기나 담배꽁초 많이 버려진 것들을 자주 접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스마일 디자인을 하나 붙였을 때 이 쓰레기를 버리는 비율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해요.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작은 디자인 하나가 이제 도시의 환경들을 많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 거리 구간에서 가장 흥미로운 디자인이 바로 스몬비 안전 디자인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스몬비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이 스몬비는 스마트폰을 보고 길을 걷는 사람들이 마치 스마트폰 좀비 같다고 해서 붙여진 신조어라고 합니다. 사실 저도 가끔 스몬비족이 되곤 하는데요. 도시 속에서 저와 같이 스마트폰을 보고 걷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들이 안전하게 도시 속을 활보할 수 있는 디자인들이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가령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LED 신호등이 그 한 예인데요. 스마트폰을 보고 걷는 사람들의 시선에 맞춰서 바닥에 신호를 표기한 것이 바로 이 바닥 신호등 LED 신호등입니다. 이걸 설치하고 난 이후에 교통 준수율이 무려 90%까지 높아졌다고 하네요. 매일같이 걷는 이 거리에도 공공디자인이 곳곳에 숨어있는 게 재밌기도 하고 또 놀랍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디자인을 통해서 거리 곳곳이 배려의 옷을 입게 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구간도 있었어요. 다음은 확장 구간인데요. 이 확장 구간에서는 공공기관뿐만이 아니고 시민과 기업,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함께 공공디자인을 입힌 제품들을 볼 수 있는 전시장 같았어요. 제가 쭉 둘러보면서 사실 가장 눈에 들어온 게 바로 제 옆에 있는 이 제품입니다. 딱 보면 이게 뭔가 싶을 수도 있는데 이게 걸어다니는 속도 제한 가방 덮개라고 해요. 이렇게 가방을 덮어서 보행자들이 들고 다녔을 때 운전자들이 이제 속도를 감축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디자인 제품인 거죠. 또 색깔도 굉장히 팝하고 또 디자인도 독특하다 보니까 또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공간에도 공공디자인의 관점이 담긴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일단 공간이 너무 예쁘죠. 제가 이 공간 속에서 이제 쇼핑을 하듯이 천천히 제품을 쭉 둘러봤어요. 그래서 쭉 보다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또 있었는데 바로 환경을 생각하는 디자인이었다는 점이에요. 제 옆에 보시는 이 가방도 해양 쓰레기, 그 중에서도 그물을 재활용해서 만든 가방인데요. 공공 디자인이 예쁜 것, 그러니까 심미성, 그리고 실용적인 것에 더해서 환경성까지 고민을 하는구나 하는 또 생각을 만나볼 수가 있었고, 그러면서 공공 디자인이 지속 가능성을 많이 고민하고 있다라는 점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한 명의 좀 시민으로서 크고 작은 다양한 공공 디자인의 아이디어들이 좀 생각이 났는데 또 이런 것들을 개진할 수 있는 플랫폼이나 사이트는 없는지도 오늘 끝나고 찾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다음은 골목길 구간입니다. 사실 제가 제일 기대했던 공간인데요. 왜냐하면 제가 골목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제 사진첩에 골목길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공간에 어떤 공공 디자인이 숨어 있을까 한번 이제 찾아왔는데 사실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제가 전시를 보기 전에 스스로 골목길에서 내가 어떤 어려움과 불편함을 겪었는지 좀 질문을 던져봤거든요. 그랬을 때 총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골목길이 너무너무 예쁘고 아기자기한데 가끔, 아주 가끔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첫 번째는 쓰레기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골목길을 밤에 다닐 때 조금 무섭다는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공공 디자인이 바로 이 두 가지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쓰레기 안내 표지판인데요. 이 옆에 나와 있는 이 표지판의 문구를 보면 굉장히 또 공공 디자인의 신호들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처럼 부정적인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내 집 앞에 쓰레기를 배출해주세요 같은 좀 상냥하고 친절한 말투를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나도 여기 한번 동참해볼까 하는 좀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이런 또 사인 안내판을 볼 수가 있었고요. 또 두 번째, 아까 제가 이제 골목길에 무서움도 사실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안심길이라고 하는 또 표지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골목길 중에서도 좀 안전한 골목길을 안내한 안내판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아까 제가 두 가지 느꼈던 어려움과 불편함을 역시나 공공디자인이 해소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골목길 구간에서도 흥미로웠던 점은 이런 사인과 또 이런 비상벨 그리고 가로등이 골목길과 굉장히 조화롭게 잘 섞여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공공디자인 덕분에 우리가 골목을 들어섰을 때 기분 좋게 사진을 남기고 또 추억할 수 있다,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시를 다 보고 나왔는데요. 사실 미술 전시랑 다르게 디자인 전시는 제품이 전시장에 이렇게 다 놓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번 전시는 굉장히 특별하게 공공 디자인을 알 수 있는 환경을 그대로 전시장에 구현해 놓아서 굉장히 이색적이고 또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또 이번 전시가 아니었으면 몰랐을 공공 디자인의 역할, 나아가서 공공 디자인이 나의 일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까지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관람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전시를 다 보고 나서 처음에는 모호하게 느껴졌던 공공 디자인에 대한 저만의 정의를 한번 내려봤는데요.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한 더 나은 세상 만들기입니다. 제가 전시를 보면서 느꼈던 게 특정 집단이 아니라 불특정 모두가 다 사용하기 편리하고 예쁘면서도 또 환경적인 것까지 고려한 디자인이 바로 공공디자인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모두가 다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는 점에서 바로 저만의 정의를 이렇게 내려봤습니다. 앞으로는 길을 걷다가 또 지하철을 타면서 또 다양한 건물 속에서도 이런 공공디자인을 발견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